HB테크놀러지의 2023년 2분기 실적을 살펴보겠습니다. HB테크놀러지의 2023년 2분기 매출액은 554억, 영업이익은 248억, 순이익은 63억을 달성하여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88%, 영업이익은 16,761% 증가하였고 순이익은 51% 감소하였습니다. HB테크놀러지는 과거 4개년 분기 평균 매출액이 450억대였던 회사였습니다. 2023년 2분기는 과거 4개년 평균 매출액 대비 20% 증가한 554억을 달성했고 2023년 2분기부터 turnaround를 시작하는 모습이 나타나며 다음 분기도 성장세가 나오면 성장 초기에 해당합니다. 향후 이런 성장 추세가 3개 분기 연속 이어지면 본격 성장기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2분기 영업이익은 248억, 순이익은 63억으로 매출액과 함께 영업이익은 증가하였고 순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감소하였지만 기업의 외형이 성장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상반기 누적 매출액은 1,018억으로 전년도 매출액의 69%, 누적 영업이익 435억과 누적 순이익 529억은 이미 전년도 실적을 초과 달성하여 올해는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2023년 2분기부터 기업의 실적이 개선되기 시작하여 주가는 2023년 9월 현재 3,300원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turnaround를 시작하여 주가는 상승 이후 전고점 돌파 후 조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향후 실적이 지속적으로 증가한다면 주가는 점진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시총은 2,833억 원대로 상반기 영업이익 435억은 시총의 15%, 상반기 순이익 529억은 시총의 18% 수준이며 이를 연간 실적으로 환산 시 기업가치는 2023년도 예상 PER 3배 수준입니다. 2023년 2분기 실적 기준으로 영업이익률은 45%, 순이익률은 12%로 질적 성장 지표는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HB테크놀러지의 양적 성장 지표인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의 증가율은 2023년 2분기부터 turnaround를 시작하였으며 질적 성장 지표인 영업이익률, 순이익률도 높은 수준입니다. 안정성 지표인 부채 비율은 2022년도 말 기준 50%로 낮은 수준입니다.